무화과는 씨가 많은 독특한 식감과 달콤한 맛을 가진 과일로 식이섬유, 칼륨, 칼슘, 폴리페놀 등이 풍부합니다. 생과일로 먹거나 말려서 건무화과로 섭취할 수 있으며 소화 촉진, 변비 예방, 뼈 건강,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무화과의 건강 효능은 첫째, 장 건강과 변비 예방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 촉진과 변비 예방에 유리하며 천연 효소 피신 함유로 소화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으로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유지시키고 폴리페놀이 혈관 건강을 보호해줍니다. 셋째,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으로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뼈 밀도 유지와 골다공증 예방에 유리하며 성장기 어린이와 갱년기 여성에게 도움을 줍니다. 넷째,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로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함유로 피부 세포 보호에 유리하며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피부 탄력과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다이어트와 포만감 유지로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지속시키고 천연 당분 함유로 건강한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